네. 액션. 나야 솔직히 이번에 차 의원님 용기 내신 거 아주 속이 다 시원해. 넌 뭐 아버지라 마음이 좀 쓰이겠지만 이제 소송인의 모네 말이 쏙 들어갈 거 아니야. 한 방에 정리하셨어. 또 넌 뭐가 그렇게 맨날 너 때문이야? 김진혁 씨 엄마도 그렇고 다 너 때문이야? 아니, 김진혁 씨가 너 좋아하는 것도 네가 뭐 어쨌는데. 자기 자신만 귀해 아주. 아, 몰라. 난 좀 그렇다. 자식 연애에 무슨 엄마가. 야, 남다른 게 죄면 평범한 것도 죄야. 사랑이 일방이냐? 쌍방이지. 컷.